연막 안에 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. 나쁘지 않죠, 자기장? 어, 자기장 가깝긴 하고, 이제 문제는 이제 그거죠. 그 누누이 얘기했던 그 비행기가 자기장 중앙을 딱 가른 자기장이죠. 뭐 이러면은 천천히 들어가야지 뭐. 사람 기어다닌다. 나이스. 가야겠다. 쟤는 저기서 왜 기고 있어? 베린인가 저거? 어, 뒤에. 아, 저기 있다. 자기장 밖에도 있네. 밖에, 밖에도 있다고? 고마해라 이 자식아. 피 좀 채우고. 위에 있네. 위에 있네요. 위에 있어 있어. 잡아야 돼 무조건.
나이스. 이러면 뒤에 걱정 없이. 한 명 죽었다. 경박사 했다. 한 명 경박 떴네요. 뒤에 있는 애가 경박 뜬 건가? 여기 한 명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저기 한 명 있는 거죠, 지금. 여기. 사운드 나는데. 여기, 여기 이렇게 세 명이네요, 보니까. 지금 딱 그런 것 같아요. 얘네들이 싸우는 자기장 나오면 진짜 개이득이긴 한데. 얘 저기 멀리 가 있다. 둘이 싸우게 하고 최대한. 아, 내 왼쪽으로 올라나? 설마? 네, 서로 싸우는 것 같은데 느낌이? 이쪽에서 들어오는 것 같은데 얘도? 폭탄은 없고. 연막 안에 있다. 엘에이 그거를 폭탄 던지고 거기로 다니면 되냐? 나이스! 치킨.